시편 25장 5절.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주여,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내가 주를 사모하오니 은혜를 내려주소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소서. 세월을 아끼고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을 충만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동하게 하소서. 주여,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와 같사오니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갈 길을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지도하여 주소서. 주여, 오늘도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